반갑습니다. 오파스넷 출발해 볼게요. 자, 이제 여러분들 일요일 영상을 찍고 있는 현재 일요일 오후인데, 자, 호재가 나왔습니다. 자, 한동훈이 결국에는 출마로 가닥을 잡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 정치 테마주에 불을 지피는 사건이 되겠죠. 자, 아직 민주당 쪽에서는 우리 어떤 후보가 명확하게 뭔가 우리가 기대하는 그런 신성이 나올지에 대해서 아직까지 의문이 남습니다. 그러나 한동훈은 국민의힘 쪽으로 서서 이제 확실히 출마로 가닥을 잡고 있고 구체적인 지역구가 이제 조만간에 잡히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파스넷으로 수익 볼 수 있는 구간이 드디어 돌아왔다라는 거죠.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 우리가 뭐 공급, 금융 네트워크 이런 쪽은 네트워크로 움직이는 종목이지만 실질적으로 지금은 한동훈 테마로 움직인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거래량도 들어왔고 세력들이 벌써 입성해둔 상태이기 때문에 요번에 올라가면 그냥 끝도 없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자, 기사부터 보면서 제가 설명드리자면, 자, 말 그대로 일요일날 나왔고 한동훈 총선 출마 쪽으로 가닥이 잡혔고 연말 정국은 이제 빅뱅이 터질 것이다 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구체적인 지역구는 정해지지 않았다라고 했고, 자, 12월 초로 예상되는 개각에서 한 장관이 법무부 장관직에서 물러나 내년 4월 총선에 출마하는 방안이 유력할 것으로 알려졌다. 그 말인즉슨, 자, 12월 초면 지금 며칠 안 남았어요. 12월 초까지 그 기대감에 관련 종목들이 계속 올라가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 기사가 정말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실질적으로 우리가 딱 어떻게 되냐면 12월 초에 만약에 법무장관에서 물러난다 하면 바로 슈팅 나올 거예요. 슈팅 나오고 4월까지 시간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 12월 말에서 1월까지 살짝 쉬어가는 구간이 나오겠죠. 아마 그때쯤 되면 대부분 투자 경고 상태가 돼 있을 것이고 그 기간 살짝 쉬어가고 다시 한번 추가 랠리 4월 전까지 엄청난 랠리가 나오게 될 겁니다. 지금 당장 잡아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연말 정국의 블랙홀 역할을 하면서 모든 이슈를 빨아들인다. 스포트라이트가 한동훈에게 전부 집중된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어찌 보면 슈퍼스타의 역할이란 거죠. 자, 그래서 한동훈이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식시장은 당연합니다. 가장 먼저 움직이고 가장 빠르게 움직이죠. 자, 특히나 오파스넷에서 제가 고른 이유가 있어요. 차트가 너무 예뻐. 그러니까 원래도 이렇게 저점이 올라가는 패턴, 저점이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패턴이기 때문에 매집을 예쁘게 했단 말. 계단식으로 안정적으로 매집을 했고 이렇게 위아래 이렇게 흔들면서 결국에는 장기 우상향 패턴으로 가고 있었단 말이죠. 거기에 이제 불을 지피는 게 바로 대선 이슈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정치 테마 이슈로서 오파스넷이 부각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고, 자, 아무튼 보시면은 우리 오파스넷이 한동훈 장관이랑 지금 사법연수원 동기라고 하네요. 사외이사가, 오파스넷 사외이사가 한동훈 법무장관과 사외이사기 때문에, 사법연수원 동기로 알려졌기 때문에 관련주로 부각이 되었고요. 아직까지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지만 이제 월요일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게 될 겁니다. 특히나 오파스넷 주봉으로 보시면 너무 예뻐요. 진짜 말씀드린 대로 꾸준하게 저점으로 올려가는 종목, 여러분들 요런 걸 해야 돼요. 요런 종목들이 내려도 덜 빠지고 올라갈 때 꾸준하게 올라가는 맛이 있단 말이에요. 지금 테마성으로 보기 때문에 좀 안타깝지만 테마성이 아니라 할지라도 차트만 보더라도 와, 이 종목 세력들이 작업 예쁘게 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공을 들여놨다는 거고, 자, 그렇다는 건 세력들도 강력하게 이제 해먹어야죠. 본인들도 수익을 보기 위해서 열심히 해먹을 테니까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큰 거 여러분들 기다리시는 큰 거 한 방 올 때 됐으니까 지금부터 중요합니다. 대응이 중요하다. 너무나 중요하다. 자, 이렇게 말씀드려도 꼭 그런다. 30% 50% 오르고 난 다음에 그때서야 사도 될까요? 사서 마이너스 30% 맞다. 이런 말 말씀하십니다. 자, 4월까지 장기전으로 봤을 때는 무조건 올라가겠지만 몇백 프로 올라가겠지만 당장 여러분들이 물리면 기분이 안 좋잖아요. 왜 굳이 물리고 출발하려고 하세요? 지금부터 우리가 매수, 매도 타점만 잘 잡아도 여러분들 300에서 500%는 먹을 수 있다. 자, 주식시장에서 300%, 500% 진짜 큰 거예요, 여러분들. 보통이 아니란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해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정치 테마주 귀신이 뭔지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빨리 연락 주세요. 8239-5019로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면 우리 정보방으로 초대해 드릴 텐데요. 정보방에 오시면 제가 유튜브에서 풀지 못한 귀한 자료들도 다 풀어드릴 겁니다. 제 말을 들어보시면 왜 이 종목이 갈 수밖에 없는지 확신이 드실 거예요. 그만큼 저는 모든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 참고로 여러분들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이 계속 수익 인증 올려주고 계신데 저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잘 따라와서 감사할 뿐이죠. 이렇게 감사 인사 올라오고 있고 종목 수익률 열심히 채우고 있습니다. 자, 20년 차의 노하우를 모두 알려드릴 거고요. 살아남았다는 것은 그만큼 강하다는 것으로 볼 수 있겠죠. 또 하나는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모든 과정을 제가 모든 종목들 지금 여기 보고 계신 종목들 다 무료로 추천드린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런 혜택 누릴 수가 있습니다. 굳이 유료가 아니더라도 무료로도 이렇게 실력 있는 사람을 잘 만나면 좋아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다른 거 바라지 않아요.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지금부터 당장 아까 보여드린 위에 번호 있죠. 위에 번호 자, 8239-5019로 연락 주셔서 달라질 수 있는 기회 반드시 놓치지 말고 잡아야 된다. 아시겠죠?